안녕하세요. 다육앤꽃그림입니다. 오늘은 대성다육에서 다육이들 소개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대성다육은 이번에 20% 세일을 해주신다고 합니다. 요즘은 아무래도 다육이 사는 계절이 약간 지나다 보니까는 조금은 정체된 그런 느낌이 들지요. 누구나 그렇게 다 느끼실 것 같은데요. 그리고 가림막을 다 했기 때문에 지금 현재도 가림막을 한 상태이거든요. 그래서 약간은 다육이들이 물이 빠진 상태랍니다. 저번에도 제가 영상에 올려드렸지만은 요즘 조금 더 얼굴이 펴지면서 예쁜 아이들이 더 있고요. 겨울에 내 예쁜 모습을 보여줬던 아이들은 물이 더 빠진 모습도 있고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계절상 더 예뻐지는 아이들, 조금 이제 물이 빠지는 계절 성장하면서 얼굴이 확 펴서 더 예뻐지는 아이들, 이런 식으로 이렇게 나눠지는데요. 제가 쭉 지나가면서 소개를 해 드릴 테니까 필요하신 거 있으시면은 이제 캡처 하셔서 또 주문을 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나눠서 보여드리기 때문에 조금 빨리 지나가는 걸로 할게요. 그래서 제가 이름이나 이런 거 적어 놓을 테니까는 보시고 필요하신 거 있으면 이렇게 주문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번에 또 20% 하니까 그동안에 눈여겨봤던 아이들 또 20%는 많이 차이가 나더라고요. 그리고 3만원 이상 택배 가능하고요. 5만원 이상은 무료 택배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하나하나 소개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가까이 보면은 또 예쁜 모습이랍니다. 버클리 이렇게 작은 아이 군생은 2만원 하고요. 좀 큰 아이들은 이제 몸값이 조금 더 나가겠지요. 볼이라는 아이인데요. 창 종류 같은데 에케베리아 볼로 보이죠. 이렇게 로제트가 참 예뻐요. 가격 8,000원 하고요. 베이비 핑거 군생으로 되어져 있는데요. 가격은 10,000원이에요. 얘도 많이 예뻐졌죠. 통통하니 참 예뻐졌네요. 독일 롱기시마는 이렇게 많이 성장을 하면서 자구도 많이 나오지만은 쪼글쪼글하고 있다가 이런 모습이 너무 예뻐요. 가격은 20,000원이고요. 또 물들면 정말 빨갛고 예쁘게 물이 들죠. 이렇게 자구가 바글바글 많이 나오고 있네요. 로제트가 이렇게 성장을 하면서 참 예뻐졌어요. 물은 빠져 있지만은 예뻐진 모습이고요. 페리도트 정말 인기가 좋죠. 빨갛게 물들면, 끝라인 쪽으로 물들면 참 예뻐요. 두수에 따라서 가격이 달라지고요. 집시 변이금인데요. 이거는 군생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꽤 큰 아이죠. 이거는 가격이 20,000원 하고요. 또 군생이 또 있어요. 레드 로블이죠. 지금은 물이 빠졌지만 정말 예쁘게 또 빨갛게 물이 드는 아이죠. 원종 바닐라비스하고 그냥 바닐라비스하고 가격은 똑같이 20,000원 하는데요. 이렇게 같이 있으면 언뜻 봐서는 잘 모르겠죠. 이렇게 비교가 이렇게 분간이 잘 안 가는데요. 그냥 바닐라비스는 더 오동통통하니 귀엽게 생겼어요. 더 동글동글한 입장을 가져 있고요. 이렇게 원종 바닐라비스는 조금 넓죽하죠.
또 미니 캐세르라는 아이가 있는데요. 이 아이도 군생으로 되어져 있어요. 물은 많이 빠지고 성장하지요. 가격은 10,000원 하고요. 이렇게 보면은 이 휴밀리스 군생으로 되어져 있는데 너무 예쁘죠. 이렇게 예쁜 아이들 가격이 26,000원 하고요. 군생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캐서리는 몸값이 조금 하죠. 둥글둥글하니 참 로제트 예뻐요. 이런 모습인데 가격 8,000원 하고요. 좀 더 굳혀진 아이는 이렇게 꽃송이처럼 정말 예쁜 모습이네요. 페레즈는 가격이 20,000원 하고요. 동글동글하니 로제트가 아주 작아요. 캐시미어 철화도 이렇게 풍성한 아이들 가격이 18,000원 하는데요. 이렇게 굳혀진 아이들이고요. 쭉 보면은 자수정도 있어요. 자수정은 가격이 20,000원 하네요. 2두로, 3두, 2두로 되어져 있네요. 2두로 되어져 있고요. 슈퍼 미니마도 요즘 많이 이뻐진 아이들이에요. 가격이 12,000원 하고요. 이렇게 큰 아이들은 또 몸값이 조금 더 나가겠지요. 이 아이는 백화 시즈인데요. 이렇게 예쁜 모습을 하고 있죠. 좀 더 물들면 핑크색으로 너무 예쁘답니다. 가격은 적혀 있지는 않네요. 이거는 프레임 가격 8,000원이고요. 2두로 되어져 있는데 로제트는 이렇게 상당히 크죠. 예쁘게 물이 들어가 있어요. 현재 상태에서도 이 정도 물이 들어가 있고요. 조금 더 물들면 예쁘죠. 크리머 가격 10,000원 하고요. 크리머는 이렇게 예쁘죠. 참 예뻐요. 이게 성장할 때라 더 예쁜 모습을 하는 것 같아요. 레드스카이는 이렇게 끝 라인 쪽으로 예쁘게 물든 아이고요. 프리메라는 가격은 16,000원 해요. 이렇게 4두, 3두로 되어져 있네요. 예쁜 아이들이 참 많지요. 앨리스도 신품종으로 그때 나왔었는데 이렇게 군생으로 되어져 있어서 참 예뻐요. 그래서 신품종으로 나왔는데 가격은 20,000원 하고요. 로제트들이 참 예쁘네요. 이 안젤리나도 봄에보다는 지금이 훨씬 더 예뻐지는 것 같아요. 이렇게 성장을 하면서 이렇게 예쁜 모습이고요. 2두는 48,000원이고 4두로 되어져 있는 아이는 96,000원이 되고요. 예, 환엽 먼로 샤넬이죠. 이것도 신품종으로 나왔는데 이렇게 예쁘답니다. 그리고 샬롯이에요. 샬롯은 가격 8,000원. 요즘 성장을 하고 또 여름 되기 전에 물을 한번 주고 하다 보니까는 이렇게 통통해서 너무 예뻐졌어요. 이거는 핑크 플루라는 가격이 13,000원인데요. 잎장이 동글동글하니 참 예뻐요. 이렇게 보면 체리 환타지아가 있는데요. 체리 환타지아는 조금 잎장이 길고요. 애플이라고 하는데요. 이거는 가격이 8,000원이랍니다. 이런 로제트를 가지고 있어요. 잎장이 이런데요. 만타라 가격 16,000원이고요. 한 포트가 있네요.
체리 환타지는 가격이 10,000원이에요. 체리 환타지는 이렇게 잎장이 살짝은 길쭉한 듯 해요. 끈 모양이 살짝 뾰족한 그런 모습을 보이고요. 마디바인데요. 마디바는 이 정도 크기가 돼요. 가격은 25,000원 하고요. 완전 또 대품은 대품이 될수록 정말 멋있어지죠. 가격은 50,000원 하는데요. 위에서 보면은 이렇게 물결 흐르는 이런 모양으로 프릴이 있어서 너무 멋져요. 마디바도 정말 인기가 많았어요. 그래서 마디바가 많이 나오는 것 같고요. 이렇게 미인 종류들도 있고요. 핑크 페퍼인데요. 가격 35,000원이고요. 군생으로 이루어져 있답니다. 모히또 가격 16,000원이고요. 이렇게 이두로 되어져 있고요. 이렇게 예쁘죠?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이렇게 여러 군생들도 많이 있고요. 레드 크라우스인데요. 이렇게 빨갛게 원래 물이 드는데 조금 물이 빠진 듯 하고요. 여제 군생이에요. 대품 여제 군생이고요. 이렇게 군생으로 되어져 있는 아이들 가격 25,000원 하고요. 클로이라고 신품종으로 소개해드렸는데 가격은 5,000원 하는데요. 이런 모습이에요. 아이시 그린 이런 색감하고 먼루 색감하고 비슷한 듯 해요. 실루엣은 가격 5,000원이고요. 이렇게 끝라인 쪽으로 아직도 물이 남아 있어서 참 예쁘죠. 원종 아모에나인데요. 이런 모습이에요. 가격은 12,000원 하는데 바글바글 자구가 아주 많이 나오면서 군생으로 클 것 같죠. 이런 모습이고요. 나조야도 있고요. 이렇게 백봉도 있어요. 백봉도 큰 로제트를 가지고 있고요. 미뉴에트 참 예쁘죠. 이렇게 백봉이 로제트가 이렇게 큰 아이들이 가격은 10,000원 하고요. 너무 예쁘죠. 백봉도 지금 막 성장을 하면서 얼굴이 활짝 핀 듯 합니다. 이렇게 쭉 지나오면서 제가 빨리 지나왔거든요. 그래서 눈여겨봤던 아이들 한 번씩 찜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나돌체 비타죠. 이것도 작년 신품종으로 나왔던 아이고요. 이게 조금은 특이해요. 루비킨도 이렇게 예쁜 모습을 하고 있고요. 쭉 보면은 우렌베리라고 되어져 있는데요. 가격은 8,000원이에요. 로제트는 이런 모습을 하고 있고요. 수자네아도 가격 4,000원인데 이거는 향기가 그렇게 진하지 않은 수자네아고요. 아레나스 군생으로 이루어져 있어요. 가격은 20,000원 하는데요. 아레나스도 꽤 몸값이 하는 아이고요. 이렇게 큰 아이, 아직 덜 굳혀진 아이는 15,000원 하고요. 아레나스는 몸값이 조금 있는 아이더라고요. 너무 예뻐요. 군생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버클리도 자구가 많이 나와 있죠. 지금 잘 때라 색감이 조금은 이제 초록색에서 벗어났는데 자구들이 많이 나와요. 이런 아이들 가격이 5,000원 하고요. 이렇게 묵은둥이 되면은 자구가 아주 바글바글하게 나오죠. 꽃이 피면 꽃향이 너무 좋은 아이고요.
상아탑이라고 되어져 있네요. 가격은 10,000원 하는데요. 이런 모습이랍니다. 이런 크라슐라 속은 모양은 그렇게 이쁘지 않아도 꽃향이 너무 좋은 아이들이죠. 아이보리 가격 20,000원 하고요. 이렇게 두수가 있는 아이는 20,000원, 이렇게 조금 두수가 작은 아이는 가격이 15,000원 하고요. 레드 환타지아인데요. 가격은 10,000원이랍니다. 레드 환타지아도 빨갛게 물든 아이지만은 이렇게 약간은 둥글둥글한 레드 환타지더라고요. 체리 환타지하고 조금 다른 점이 둥글둥글 약간은 또 삐죽삐죽 이 모습이 조금씩은 다르고요. 아이크리손이라고 또 새로 나온 아이죠. 가격은 20,000원 하는데요. 이렇게 군생으로 이루어져 있답니다. 집시예요. 집시도 이렇게 군생으로 이루어져 있는 아이들 가격 7,000원 하고요. 3두로 이루어져 있네요. 지금은 물이 빠진 상태이고요. 벤바디스 가격 10,000원이랍니다. 이렇게 3두 이상으로 되어져 있어요. 이렇게 풍성한 아이들 또 화분에 심으면 또 다른 모습으로 예뻐질 것 같아요. 화이트 샴페인인데요. 가격은 10,000원 하고요. 샴페인 종류도 워낙에 많죠. 화이트 샴페인인데 이렇게 예쁘게 물이 들었어요. 이거는 퍼플 샴페인 가격 6,000원 하고요. 퍼플 샴페인도 이렇게 약간은 보랏빛이 나는 아이죠. 이두로도 되어져 있고요. 샴페인 종류가 보면은 여러 가지가 참 많아요. 예쁜 아이들이죠. 물들면. 큰 아이들은 퍼플 샴페인 20,000원 하고요. 독일 샴페인도 있어요. 이거는 그린 샴페인인데 색감 참 예쁘죠. 이거는 독일 샴페인이고요. 독일 샴페인도 크고 작고 이런 아이들이 있고요. 또 작은 아이들은 착한 가격에 또 판매가 되고 있답니다. 이거는 또 퍼플 샷인데요. 샴페인 종류겠죠. 이름만 조금은 다른 듯 하고요. 샴페인하고 많이 비슷한 듯 합니다. 핑크 샴페인도 이렇게 있는데 외두로 되어져 있는 아이들 가격 6,000원 하고요. 샴페인 종류가 정말 많네요. 이렇게 보면은 에케베리아도 가격 4,000원인데요. 이두로 되어져 있고요. 이 아이는 콜로라빈인데요. 정말 예뻐요. 핑크색으로 참 예쁜데 인기는 조금 없는 듯 합니다. 마주로카 가격 12,000원이고요. 작은 로제트로 이루어져 있어요. 레드벨벳 인기 참 많았죠. 레드벨벳도 외두로 되어져 있는 아이들 가격 10,000원 하고요. 와인피치 근무지인데요. 가격 20,000원이랍니다. 현재는 이런 모습이고요. 더블유베어 가격 16,000원 해요. 더블유베어가 물들면 핑크색으로 정말 예쁘답니다. 이렇게 군생으로 이루어져 있는 아이들도 있고요. 외두로 되어져 있는 아이들도 있어요. 다크호스도 많이 성장을 해서 너무 예쁜 환한 모습이에요. 가격 8,000원이고요. 별의 눈물 적화인데요. 적화는 가격이 12,000원이에요. 다 굳혀져서 이렇게 짤막하게 아주 촘촘하게 정말 많지요.
그리고 주이버라는 아이인데요. 이 아이도 작년 신품종으로 소개를 해드렸는데 너무 예쁘네요. 이렇게 핑크색으로 너무 예뻐요. 환연 몽블랑 가격 4,000원으로 되어져 있는데요. 외두로 되어져 있어요. 로제트가 이렇게 참 예쁜 아이고요. 야생 콜로라타 가격 6,000원이고요. 외두로 되어져 있는 아이들 핑크색으로 물들면 정말 예뻐요. 야생 콜로라타 2두로 되어져 있는 아이들은 가격이 16,000원 하고요. 이렇게 조그만 아이들도 있어요. 샤니 조금은 소형종이죠. 너무 예뻐요. 끝 라인 쪽에 물이 들어가고 쿠팡도 있어요. 쿠팡도 이렇게 예쁘답니다. 작은 아이들부터 해서 큰 아이들까지 있는데요. 이쪽에 또 작은 아이들, 이렇게 예쁜 아이들 한 번씩 보여드리고요. 산타 바바라 특이하죠. 로제트 참 예쁘답니다. 이런 모습으로 있어요. 아이스크림도 가격 5,000원이고요. 위로 조금 올라오는 스타일이네요. 그리고 아이스 퍼플이라는 아이 있어요. 가격 8,000원이고요. 로제트는 이런 모습이에요. 그러니까 퍼플이기 때문에 보랏빛으로 더 물이 들겠지요. 퍼글이라는 아이도 신품종으로 소개해드렸는데 가격은 5,000원 하고요. 이렇게 작고 달달 달궈지고 굳혀진 아이들 수량은 많지는 않지만은 이런 아이들도 한 번씩 보여드리고요. 또 큰 아이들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찍다 보니까 조금 빨리 가는 경향이 있어요. 그래서 캡처를 하셔서 또 필요하신 거 있으면 주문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캐미솔도 로제트 참 예쁜 아이예요. 가격은 5,000원 하는데요. 살짝 프릴도 들어가 있는 모습을 볼 수 있고요. 굳혀지고 달궈져서 정말 예쁜 아이들이 참 많답니다. 이렇게 해서 제가 한쪽을 쭉 보여드렸답니다. 이렇게 멋진 군생들도 있고요. 예쁜 화분에 심겨져 있는 아이들도 있어요. 이렇게 해서 대성다육에서 20% 할인되는 아이들 소개를 해드렸어요. 다음에 또 다른 코너를 소개해 드리도록 할게요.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